나와 친구를 지키는 학교생활 약속 세 번째 시간인데요. 학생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알아요? 물리적 거리두기라고도 합니다. 감염병이 유행할 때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요구되는 감염 예방 수칙 중 하나예요. 친구들과 직접적인 만남과 접촉을 줄이고 여러 사람이 감염되지 않도록 노력해요. 비말, 즉 침이 조금이라도 튈 수 있는 거리 안으로 만나지 않아요. 어린 친구들이 알 수 있도록 한번 훌라후프를 돌려봤어요. 이 공간 안에 친구들이 같이 들어오면 안 돼요. 친구들 오지 마! 오지 마! 모두 들어오지 마! 아프네요. 그렇다고 학교에서 훌라후프를 돌리면 안 돼요. 이 사회적 거리두기는 모두가 지켜야 효과적이에요. 내가 당장 증상이 없더라도 누군가가 감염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이 규칙을 지킬 경우 소중한 친구와 가족들을 지킬 수 있어요. 첫 번째, 친구들끼리 모여 놀지 않아요. 두 번째, 책상은 떨어져서 앉아요. 세 번째, 쉬는 시간에 서로 손을 잡거나 접촉하지 않아요. 네 번째, 식사할 때는 거리를 두고 마주보며 먹지 않아요.
Clock struck six, oh fiddle six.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학생 여러분, 모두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하루빨리 마스크를 벗고 즐거운 일상이 우리 모두에게 가까워지도록 노력합시다.